오이시디 자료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이시디 각 국의 전문의와 일반의 비율을 보여준 그래프입니다. 자료상으로는 우리나라의 전문의 비율은 대단히 높은 편이고 일반 의사의 비중은 다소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노인 인구 증가나 지역의료의 중요성 그리고 포괄의료 등의 중요성을 고려할 때 우리나라에서도 일 차 의료를 더욱 육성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차관님?
예, 고령화가 되면 통합적이고 그 예방적 건강관리가 중요해서 어, 그런 거를 담당할 수 있는 의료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보통 전 세계 의과대학의 기본 목적은 전반적인 의료를 잘 볼 수 있는 의사를 양성하는 것이 일 차 목표입니다. 아, 그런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 현실을 고려할 때 전공의 개인에게 세부분과 수련의 의무가 개인의 선택을 제한할 만큼의 중요성을 가진 사회적 의무사항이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다면 현재 보건복지부가 전공의 개인에게 전문분과 수련을 포기하겠다는 자기결정권을 금지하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지금 사직 형식이나 복귀 현황 그리고 연대 형태가 부재한 점 등을 보면 현재까지의 전공의들은 모두 개인의 의사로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협상도 더 난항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만 이 상황에서 개인의 자기결정권 그리고 직업 선택의 자유를 국가가 어, 침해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현재 우리나라에서 전공의 이름으로 입원 중인 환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공의 개인이 책임을 지게끔 되어 있는 환자는 없고 주치의는 모두 교수입니다.
답변할까요? 예, 그 전공의들에 대한 아마 그 명, 각종 명령 내린 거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어, 전공의들이 지난 이월 십구일과 이십일 이틀에 걸쳐서 어, 만 삼천여 명에 가까운 전공의들이 일시에 빠져나갔습니다. 이것은 통상적인 어, 개인의 선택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고, 저희는
그 차관님의 판단이신 것 같은데 거기에 정확한 법적인 근거나 객관적인 사실 확인이 있었습니까?
이것은 어, 차관의, 차관의 선, 어, 해석이 아니고요. 이건 뭐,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럼 앞으로 다른 사업장이나 다른 공무원 직종에서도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까?
어, 그리고 복지부 장관이 거기에 대해서 각종 명령을 내린 것은 현행 의료법, 어, 규정에 따라서
현행 의료법에는 몇 분의 몇이 이탈하거나 어떠한 행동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까?
그렇게 규정되어 있지 않고요. 예.
존재하지 않습니까?
어, 오십구 조를 제가 기억을 하는데 국민 보건에 위, 어, 중대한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필요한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전공의들이 이탈함으로 인해서 현재 일조 이상의 추가 비용이 투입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전공의들의 무단 이탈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다면 전공의들이 이탈하지 않았으면 쓰지 않아도 됐을 돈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규모의 재정이 필요한 업무가 있었고 그것이 구천 명의 전공의들의 노동력으로 지속되었다는 뜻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뭐 그것은 오랜 동안 우리 의료 체계가, 어, 겪어왔던 어떤 모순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 팔십 시간 그리고 삼십육 시간 이상의 연속근무를 해왔지요. 그 일을 그만하겠다는 것이 개인으로서 못할 이야기입니까?
네, 그건 못할 이야기가 아니라요.
어, 사직을 하고 싶으면은 사전에 의료기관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사전에 통지를 해주고 그런 것들이 관례입니다.
정부의 발표는 의료계가 이해할 만큼 충분한 사전 통지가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는 일 년여간의 논의를 아까 했다 그랬고요. 아까 박형욱 부회장께서 의료현안협의체 십이월 달에 처음 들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사실이 아니고요. 어, 총 이십팔 회 중에 일곱 차례 걸쳐서 의대 정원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차장님과 박형욱, 박형욱 부원장님은 두 분 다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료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